안녕하세요, 하우스톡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양평 성덕리 현장에 나왔는데요. 현재 골조공사 후에 창호와 외부 단열재 시공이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동남향으로 앉혀진 주택은 디귿자형 매스로 설계되어 아침부터 저녁까지 실내 가득 자연 채광을 얻을 수 있고 중정형 마당을 갖습니다. 외장재 시공 전 열반사 단열재인 스카이텍이 시공된 모습입니다. 스카이텍은 얇고 전도성이 높은 단열재로 최소 두께로 단열 기준을 충족할 수 있으며 습기로부터 집을 보호해줍니다. 스카이텍은 인접한 공간의 R-value 값을 높이도록 도와주는 기능이 있어 시공 시 빈 공간을 두는 것이 좋으며 단열재의 표면에 깨끗하게 유지하여 성능이 저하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끝단이 백 밀리미터 이상 겹치도록 덮고 타카로 고정시킨 뒤 이음매를 기밀 테이프로 마감합니다. 주택의 외부는 방수와 투습이 중요하므로 투습 방수지를 시공하고 내부는 방습과 투습을 위한 투습 방습지가 시공됩니다. 양평주택은 살라만더 일 등급 독일식 창호가 시공되었는데요. 외관 디자인에 맞춰 블랙 프레임으로 도장된 제품입니다. 열관율이 영 점 칠공오 와트로 패시브하우스 창호 기준을 충족하며 일반 창호에 비해 유리 및 프레임 단열 성능이 우수하여 난방비 절감에 도움을 줍니다. 창호 시공 후 열교 차단을 위한 이지실로 마감하고 환기를 돕기 위해 벤트가 설치됩니다. 내부는 긴 복도를 따라 두 개의 침실과 욕실이 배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넓게 트여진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공용 공간은 상부 구조물을 지탱하고 있는 구조물의 지간이 길어 공항 목재가 시공되었습니다. 목조 건물의 구조적 한계를 뛰어넘는 엔지니어 우드인 공항 목재는 기둥 없는 넓은 공간을 만들거나 천장을 가로지르는 보의 역할을 하고 고층 목조 건물을 지을 때 사용됩니다. 전면 커튼월 창으로 개방감이 극대화된 거실은 높은 층고와 시원한 뷰로 더욱 특별한 공간이 됩니다. 계단을 올라 이 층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은 제일 먼저 가족실 void를 통해 박공의 지붕선을 강조한 디자인 오픈형 천장과 마주하게 됩니다. 좌우로 침실이 위치하여 안방 공간은 개별 포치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 층 바닥면에는 지붕에 시공되는 방수 시트를 깔아 혹시 모를 누수에 대비하고 욕실과 포치 공간에 열풍 융착식 시트 방수 시공 후 담수 테스트를 거쳐 다음 공정으로 넘어갑니다. 양평 성덕리 현장은 외부 치장벽돌 조적공사와 내부의 설비, 단열재 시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공이 끝나면 현장 정리는 필수입니다. 백 퍼센트 직영공사로 정석대로 꼼꼼하게 시공되는 집. 하우스톡은 품질만큼은 자신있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시공 현장을 공개합니다. 제대로 된 시공이 뒷받침돼야 제대로 된 집이 완성됩니다. 처음부터 후회 없이 하우스톡에서 고품질 주택을 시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우스톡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